안녕하세요. 마샤입니다. 오늘의 매일 운동은 폼롤러를 가지고 하체 탄탄 미끈하게 만드는 폼롤러 5종 운동을 나가볼게요. 부종을 방지하고 우리 엉덩이, 허벅지, 코어를 강화시키죠. 자, 모두 화이팅입니다. 폼롤러를 가지고 정강이 앞쪽 스트레칭을 나가볼게요. 발목에서부터 무릎까지 꾹꾹 눌러서 이렇게 롤링하면서 뭉친 부분을 풀어주셔야 돼요. 림프절 순환이 되면서 독소도 제거되고 앞쪽 혈관 뭉친 게 풀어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피로도가 굉장히 좋아져요. 쭉쭉 호흡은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쉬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한 20회 정도 해주시면 무릎 건강도 좋아지고 하체 독소도 제거되고 굉장히 좋아지죠. 자, 꾸준히 한번 해줘 보세요. 끝에 다 하시고 스트레칭 쭉 어깨에 골반에 가져도 되고 다리 번갈아 보기 single leg stretch를 나가볼게요. 코어의 힘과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하체의 혈액을 따뜻하게 순환을 도와주죠. 자, 뻗고 마시고 후, 호흡 편하게 후, 후, 후. 자, 복부 코어의 힘을 잡아주고 배꼽을 등 뒤로 딱 붙여놓으셔야 돼요. 20번 하신 다음에 무릎 잡아당기고 우리 허리 요통 환자한테 굉장히 좋죠. 자, 다시 20번 갑니다. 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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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양다리를 번갈아 가위질 하듯이 움직이시면 돼요. 복부에 힘을 꽉 주시고 복부살도 쭉쭉 빠지고 전체 코어를 향상시킵니다. 자, 근육을 우리 골반주의 근육을 많이 이완시켜주죠. 두 번째도 20번 하셨죠? 이제 세 번째 20번 가시고 쭉. 네, 계속 마시고 후, 후. 이렇게 3세트 하셔도 되고 그냥 60회 한꺼번에 가셔도 됩니다. 모두 화이팅! 자, leg raise, foam roller leg raise 나가볼게요. 필라테스. 일반 웨이트하고 호흡이 반대예요. 일반 레그 레이즈 할 때하고. 자, 골반을 받쳐주고 다리를 수직으로 들어 올립니다. 여기서 호흡을 마시고 준비하고 내쉬고 하복부 단련 운동이죠. 자, curl up과 함께 뱃살 제거에 아주 효과적이죠. 자, 우리 아랫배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호흡 마시고 마시고 일반 레그 레이즈하고 호흡을 반대로 하셔야 돼요. 자, 다리 45도 유지하셔야 돼요. 너무 많이 내려가도 안 되세요. 자, 45도까지 내려가고 마시고 마시고 계속 호흡합니다. 20회 3세트 나가셔도 되고 80회에서 100회 그냥 쭉 이어가셔도 됩니다. 로 hip up lift 좀 나가볼게요. 마시고 자, 호흡을 깊게 마시고 가늘고 길게 골반 기저근까지 호흡이 가야 돼요. 이때 복부 엉덩이에 힘이 풀리면 잘못하다가 허리가 꺾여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골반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마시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가늘고 길게 골반 기저근까지 호흡하게 하나하나 분절하면서 내려오면서 다시 호흡 마시고 복부에 힘 주시고 복횡근의 힘으로 코의 힘으로 버티셔야 돼요. 자, 꾸준히 해주시면 굉장히 좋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한 20회 정도 해주시고 마무리 스트레칭 해주시면 돼요. 자, 폼롤 엉덩이를 가져다 대고 엉덩이 골반에 힘주고 뒤로 천천히 넘어가고, 저는 좀 빨리 넘어갔지만 천천히. 자, 와서 반대발 반대발 꼬아서 한번 혈액 풀어줍니다. 반대발 림프절 혈액 풀어주고 꾸준히가 답이죠. 그리고 와이드 스쿼트 좀 나가볼게요. 자, 호흡 마시고 마시고 올라와서 조여주고 2초 유지. 자, 무릎을 굽혔을 때 무릎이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죠. 자, 내전근 안쪽 허벅지 지방을 불태우는데 굉장히 좋은 동작이죠. 자, 내전근도 강화시키고 안쪽 허벅지에 군더기살 제거하고 호흡 마시고 내려가고 올라와서 다시 내려가서 올라오고. 자, 이렇게 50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이렇게 꾸준히 스트레칭 또 운동하시다 보면 속 근육이 많이 생기죠. 자, 우리 건강하게 꾸준히 운동해요.